오늘은 여러분들 정말 궁금해하시는 21 챔스 카이 하베르츠 6카. 자, 첼시 풀케미 저는 스트라이커로 쓸 겁니다. 자, 키 189, 82kg 마름, 약발사 왼발잡이, 급여 20. 와우. 특징은 감아차기, technical dribbler. 자, 속가 빨간맛, 골결 속가 다 좋고 중거리 슛만 빨간맛 살짝 안 나오고요. 위선형 발리슛, 다 훌륭합니다. 짤패 연계까지, 짤패 시야 좋고 크로스 긴패스까지 훌륭합니다. 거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커브 스탯 훌륭하고요. 2키의 엄청난 드리블 스탯, 밸런스까지 빵빵합니다. 헤더가 빨간맛, 몸싸움도 훌륭하고요. 점프도 2키에 114까지 나옵니다. 적극성 살짝 부족한 거 말고는 크게 단점을 찾아볼 수 없는, 와, 양발로 나왔으면 진짜 지금 금액이 한 3배 됐겠다. 오른발 위주로 때려볼게요. 왼발잡이니까. 잘 안 감았어. 지금 거의 전혀 안 감았어. 슈퍼가 확실히 컴퐁 빠지니까 슈퍼가 약해졌다. 일단 슛은 뭐 골 결정력은 괜찮네요. 오른발도 괜찮고. 근데 오른발이 확실히 사이드에 꽂아주진 않는다. 오른발 감아찼을 때 느낌? 사이드에 제대로 꽂았네. 근데 커브가 잘 감긴 것 같은 느낌 아니고, 야, 이걸 또 왼발로 차네. 확실히 오른발이. 하베르츠 침투해봐. 침투해봐 한번. 그렇지. 오! 오, 야, 오른발 때려볼까? 오른발? 툭. 오! 오, 하베르츠 침투 가능하네. 쌉 가능이네. 오, 뚫고 가네. 그래, 저런 느낌이야. 그 스루패스를 줬을 때 그 공을 따라 빠르게 침투할 수 있는. 근데 상대도 팀 좋아서 그 센터백이 그렇게 느리지 않았을 텐데. 상대 구단같이 지리던데. 오, 빨라 빨라. 오, 좋아. 그래서 만약에 낚을 수 있다면 안 낚아도 된다. 패스하고 베론 감차. 그렇지. 지금 1tier, 첼시 1tier 공격수로 바뀔 것 같아. 스트라이커 티어에 3tier까지 올라왔더라고요. 1tier는 당연히 뭐 박주영, 레반도프스키, 호날두, 호나우두 약간 이런 선수들이고, 2tier는 이제 그 선수들의 다른 시즌들. 이제 3tier부터는 막 음바페 약간 이런 느낌 나오는데, 가자, 카이 하베르츠 가자, 침투 가자, 가자. 그렇지. 빨라. 어우, 내가 지금 왜 오해냐면은 못 넣어서가 아니라 엄청 빠르게 감아차기 돌렸는데 그 슛을 때려서. 키가 큰 선수는 다리가 길어서 원기옥을 잘 모으더라고요. 그냥 뛰어. 그냥 뛰어. 그걸 밀어. 밀어.
아, 까비. 왼발로 아웃 프론트 올리니까 정확도 좀 떨어진다. 하베르츠 헤더. 아, 덕배한테 가네. 까비. 그렇지, 됐다. 빨라. 퍼스터치 나쁘지 않고 속도 안 줄었고. 좋았어. 하베르츠 좋았어. 아, 아우, 하베르츠 오른발 감차. 아, 이거 좀 약했다. 당연히 넣어줄 줄 알았는데. 그래도 good good. 아, 오른발 패스? 나쁘진 않았다고 봐야겠네. 잡을 만큼 앞으로 줬으니까. 좋았구요. 아, 하베르츠가 없네. 여기 있네. 까비. 까비. 오른발 슈팅? 오, 까비. 이거 넣어줬으면 나 진짜 그냥 진짜 사랑에 빠질 뻔했어. 입까지 더듬, 말까지 더듬네. 입을 더듬어? 자, 둘 다 침투 한번 볼까? 너다. 그렇지. 한번 꺾고 왼발 감차. 오, 하베르츠. 지금이죠? 아, 왜? 발 갖다 댈만 했는데. 빠르게 무지 빨랐는데 까비. 아, 너무 약하다. 안 들어갔다. 구독자가 멈췄어. 카이로츠 헤더 보자. 까비. 빈치를 옆에 툭 주고 하베르츠 주고 왼발 슛! 뭐야? 슈파워 계약했는데? 아, 너도 어이없어 봐라 주셨는데 씨. 아, 참. 그렇지. 왜 오프사이드인데 왜?
와, 덕배. 하베르츠 까비. 그렇지. 퍼스트 터치 좋고 감아서 끝내기. 와, 이걸 막았어. 어우, 하베르츠 오른발 괜찮아. 오. 와, 하베르츠. 아, 까비. 아, 하베르츠 좋아. 어디든 가 뛰어. 어디든 뛰어서 공간 창출해. 그냥 오른발 올려. 그냥 굴리트가 있으니까. 그렇지. 하베르츠 오른발 크로스. 상대도 어이없겠죠? 베론 나이스. 그냥 꽂아 넣어. 그렇지. 아, 와, 나 슈첼 보내주나 하베르츠가? 와, 하베르츠 잘했어요. 까비. 뭐야, 오른발 또 뭔데 왜 이래 얘. 하베르츠 가마차기 한번 볼까? 그리고 여기서 요 내가 좋아하는 요 말도 안 되는 슛. 그렇지, 이런 거, 요런 거. 말도 안 되는 슛. 요런 거. 그렇죠. 우리 팀에 하베르츠만 있는 게 아니죠. 와, 덕배 까비. 와, 하베르츠 나이스 패스. 와, 씨. 좋아, 가자. 가자, 하베르츠. 와우, 씨. 뭔 슛이야 이게. 발바닥 슛을 때려. 근데 발에 안 걸린 게 아쉽군. 큰일 날 뻔했네. 하베르츠 이미 열심히 뛰고 있었어. 그렇지. 난 너만 믿었어.
그렇지. 하베르츠. 저는 하베르츠 안 팔겠습니다. 드디어. 자, 21챔스 카이 하베르츠 6카, 왼발 5, 오른발 4, 400억 정도 하고요, 6카가. 이 큰 키에 이 정도 속력, 아, 미쳤다. 분명히 슛이 나쁜 건 아니고 슈퍼도 좋고 하는데 중거리가 살짝 뭔가 계속 약발이 있어서 그런지 좀 아쉬움이 좀 있었어요. 좀 중거리 때릴 때 오른발로 때려야 될 때 왼발 때리는 경우, QW 갑자기 꺾으면서 QW 주는 거나 갑자기 아니면 W 패스, 뭐 S 패스 뭐 말할 것 없이 다 좋아왔습니다. 그리고 헤더 몸싸움은 진짜 그냥 별 5개 주고 싶은데, 아, 솔직히 몸싸움이 빨간맛까지는 아니었기 때문에, 근데 그거 아니고도 감안하면 별 5개 줘도 아깝지 않습니다. 그리고 침투가 이 큰 키에, 와, 침투도 별 5개 주고 싶은데 제가 1tier급들이 있기 때문에 한 1.5tier급으로 정도 생각하고 저는 별 4.5를 주었습니다. 키가 너무 커서 별 4개. 근데 키 감안하면은 별 4.5개 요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또 우리 아프리카에서도 많이 만나요. 안녕!